소량도 제작이 가능해서 소자본으로 시작하시기는 좋을 거고요. 제주항공 배지를 만들었어요. 제주항공에서 유기견 후원을 하는 동호회가 있는데 제가 디자인을 한 배지를 주문 제작을 해주셔가지고요. 이렇게도 만들었어요. 또 뭔가 저만의 가치 있는 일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 뭐라도 해보자 라는 심정으로 저지르고 <laughs> 네, 시작을 했습니다. 아, 만보 이제 들어가, 이제 들어가세요. 우리 똑똑한 알바생.
어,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일러스트 디자인 문구샵 빈티지 의류 해방촌에서 소품샵 하고 있는 이은정이라고 합니다. 네, 요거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것도 제가 만든 거예요.
아, 그것도 소품샵에서 판매하는 건가요?
네, 제가 직접 제작한 상품들 판매하고 있고요. 저희 마스코트 <laughs> 만보가 만복이 그린 거고요. 제가 다 제작해서 만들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어디 가시는 건가요?
지금은 저희 오프라인 매장을 운영하고 있어서 매장을 가고 있어요.
몇 시에 오픈이에요?
한 시부터 일곱 시까지 운영합니다.
소품샵을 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현재 소품샵은 삼 개월 정도 했고요. 그 전에 일본 빈티지 샵을 안산에서 한 이 년 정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태원으로 넘어와서까지 한 거 합치면은 한 칠, 팔 년 됩니다. 그리고 현재는 해방촌에서 소품샵을 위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빈티지샵 했을 때는 매출 잘 나오셨나요?
초반에는 잘 나왔어요. 그래서 일 매출이 백오십까지도 최고로 나올 때는 나왔었고, 한 달 최고 매출은 한 팔백까지도 나왔었습니다.
근데 코로나 때문에 그만두신 거예요?
네, 코로나 때 그러니까 물건이 있어야 판매 자체를 할 수 있는데 물건 자체를 못 구하다 보니까 제 매장이 이태원 쪽에 있었는데요. 이태원 클럽 쪽에 코로나가 좀 터지고 나서 타격을 많이 받아서 어쩔 수 없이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매출 어느 정도 떨어지신 거예요?
그냥 마이너스였어요. 아예 판매 자체를 못하고 마이너스였어요. 그래서 라이브 방송도 하고 이것저것 혼자 해봤는데도 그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이미 손님들 눈높이가 일본에서 직접 바잉해온 눈높이다 보니까 충족을 할 수가 없는 상태더라고요. 그래서 완전 마이너스였습니다.
출근하시면서 남산타워 맨날 보시겠네요?
네, 맨날 봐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남산타워 보면서 걷다 보면 많이 또 영감을 받게 돼서 남산타워 그림도 그리고 남산타워 엽서도 만들기도 하고요.
음, 좀 이따 가게 가서 보여줄 수 있나요?
다양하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가게에 가면은 또 많이 있어요.
그럼 소품샵에서는 주로 강아지랑 뭐 어떤 거 판매하시는 거예요?
네. 강아지 그림이랑요, 제가 그린 엽서들, 그다음에 빈티지 의류 조금 한 섹션에 나눠서 판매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주말이라 손님이 많은 시간대라 한 시에 오픈이라 빨리 가야 합니다. <laughs> 오늘 불꽃 축제 하는 날이라서 손님이 아예 많거나 아예 없을 것 같아서 지금 걱정입니다. 저쪽 해방촌 전망대 쪽에 불꽃 축제가 보인다고 해서 오늘 그래도 한번 내심 기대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도안이면 뭔가요?
네, <laughs> 원래 인생은 뭐 아니면 도죠.
몇 시에 손님이 제일 많나요?
아무래도 한 점심 드시고 세 시부터 해서요, 다섯 시까지, 저녁 드시기 전까지 손님이 좀 몰리는 편입니다.
날씨가 추워졌다, 더워졌다.
네, 그래가지고 장사가 저번 주까지 너무 안 됐어요. 이번 추석에도 원래 대목인데 날씨가 너무 더웠잖아요, 열대야 때문에.
네.
그래가지고 장사가 너무 안 됐는데 요번 주부터 좀 이렇게 매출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날씨 영향을 너무 많이 받아서 아무래도 더우면 사람들이 돈을 안 쓰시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기분도 좋고 날씨도 좋아야 돈을 쓰시는 것 같아요. 여기가 그 해방촌 오거리라고 제일 번화가 쪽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사람이 많으면 저희 매장에도 손님이 좀 있는 편입니다. 오늘 제발 손님이 많아야 될 텐데. <laughs>
주로 어떤 손님들이 오나요?
너무 다양해서 외국인 분들도 많이 오시고 그다음에 이제 한국인 분들도 많이 오시고 중국인 분들도 많이 오세요. 여기서 이제 저희 매장은 저쪽 오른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여기가 메인이다 보니까 메인과는 조금 멀어요. 그래야 이제 월세나 권리금이나 <laughs> 이런 게 좀 저렴하기 때문에 저희는 메인길에서 오 분 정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근처 여기 빈티지 샵이 또 몇 군데가 있어요.
네.
그래서 좀 여기가 거리가 잘 조성만 되면 더 이제 상권이 발달할 것 같아요.
네.
여기가 전망대인데 여기 많이 보러 오세요. 이태원 클라쓰 드라마 촬영한 곳이 여기, 네, 어반클리프라고.
네. 어디요? 여기요?
그리고 저기 더백푸드가 여기가 또 유명해요, 식당이.
주변에 유명한 곳들이 있으면은 매출도 또 영향이 있겠네요.
네. 네, 아무래도 유리하죠. 그리고 웨이팅 많이 걸어놓고 구경하러 오시기도 합니다. 요, 이쪽 여기입니다.
아, 어, 여긴가요?
네, 바로 옆이에요.
좋아요.
잠깐만요. 아, 네, 지금 딱 한 시인데 다행히 늦지 않았네요. 불 켜고.
인테리어가 되게 이쁘네요.
아, 감사합니다. 저희가 다 셀프로 했고요. 인테리어 비용은 거의 정말 재료비만 했을 때 한 삼백만 원 정도 들었습니다.
아, 삼백만 원밖에 안 된 거예요?
네, 이거 나무도 직접 편백나무로 다 잘라서 저희 남편이 나무도 다 직접 제작을 했고, 여기 벽도 원래는 시멘트 진짜 아무것도 없는 창고였는데 석고보드 돼가지고 다 직접 페인트 칠까지 했고요. 그리고 조명은 당근으로 샀는데요. 폐업한 김밥 천국 <laughs> 식당에서 조명을 싸게 내놔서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저 책상 같은 경우도 당근으로 <laughs> 저렴하게 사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저희가 창고인데 진짜 셀프 인테리어를 한 흔적이거든요. <laughs> 진짜 나무 다 사다가 저희가 다 직접 잘라서 붙이고 한 남은 재료들 다 여기다가 일단은 두는 창고 공간이고요.
아, 네. 네.
정말 아무것도 없- 없는 곳에서 저희가 하나하나 다 수작업으로 한 공간입니다.
음.
네.
초기 비용을 최대한 줄이려고 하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최대한 그 재료값만 들여서 저희가 다 직접 셀프로 했습니다.
출근하면 뭐부터 하시나요?
출근하면은 사실 소품샵은 크게 뭐 오픈 준비라고 할 것까지는 없어가지고 이제 불 조명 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조명을 켜고 출근 준비를 합니다. 만보가 들어가 있어.
한 시에 출근하시면은 식사는 어떻게 하나요?
네. 식사는 보통 간단하게 삼각김밥이나 빵 정도로 먹는 편이고요. 어차피 손님이 또 언제 오실지 몰라가지고 잘 못 챙겨 먹어요. 점심 같은 경우는.
만복이는 잘 먹네요.
네, <laughs> 만복이 간식을 챙겨줘야죠. 우리 마스코트.
만복이 보러도 많이 오나요?
네, 만복이 보러 많이 오시는 편이긴 한데 제가 지금 입은 옷도 만복이 캐릭터고 여기 만복이 그림. 원래는 큰 애가 있었는데 큰 애는 한 달 전에 무지개 다리를 건넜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만복이만 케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원래 두 마리를 같이 주문하셨던 거예요?
네, 원래 이렇게 두 마리였어요. 이렇게 두 마리였고 저희 청만이 캐릭터 면티가 이렇게.
아, 만복이 말고 강아지 한 명 이름은 청만이요?
창만이요. 창만이요. 창만이 만복이에서 창만복이로 <laughs> 키웠습니다.
음, 주로 어떤 거 판매하시나요?
저희가 주로 여기 엽서 보시면은 엽서를 다 제가 제작했어요. 저희 여기가 해방촌인데 그 다음에 여기가 경리단길, 여기가 남산, 아까 거기 오시면서 본 남산타워.
이거 직접 다 찍으신 거예요?
네, 제가 아이폰으로 다 찍었고요. 포스트링이라는 업체가 있어요. 거기 업체에서 사진을 맡기면은 엽서로 이렇게 만들어서 주기도 해요.
음.
이렇게 postcard 띠로리 스튜디오 저희 이름도 새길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엽서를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사진도 잘 찍으시네요.
어, 감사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아, 솔직히 이게 나갈까 싶었는데 확실히 제가 좀 진심을 담아서 예쁘다고 생각을 하는 상품 같은 경우는 잘 나가더라고요. 진심을 담아서 하다 보면 알아주시는 것 같습니다. 마침 어제 옷을 해와가지고 이 옷을 제가 제작을 한 건데 이 앞쪽은 제가 동대문 도매 사이트 통해서 들여온 사입한 아이들이고요. 뒤쪽은 이렇게 제가 띠로리 스튜디오라고 스티커를 붙여놨어요. 그래서 제가 제작한 상품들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다 직접 그림을 그렸고요. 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자본이 없다 보니까 소량으로만 주문을 하는 업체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 마플샵이나 스냅스 사이트 통해서 제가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 그 업체에 넘겨서 보내주면 이렇게 제작을 해서 옵니다.
직접 그려가지고 만드신 거예요?
네, 아이패드로 직접 그림을 그려서 엽서나 그 다음에 면티를 어떻게 만들고 있는지 이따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제가 만든 그림을 가지고 커튼으로 만들었어요.
근데 산 것보다 만드는 게 돈이 더 든 거 아니에요?
그럴 수도 있지만 결국에는 돈을 벌려면 내가 저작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돼야지 돈을 벌 수 있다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초기 비용은 좀 들지라도 제가 직접 제작하는 편입니다.
음. 그럼 디자인 전공하셨어요?
그거는 아니에요.
왜 이렇게 잘하시는 거예요?
<laughs> 글쎄요. <laughs> 제가 고등학교 때 미대를 가고 싶어서 입시 미술을 좀 하긴 했었는데요. 대학은 못 갔고 그때 좀 연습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독학하신 건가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네.
유튜브로 해서.
네, 유튜브도 많이 보고 했습니다.
네. 소품샵 창업하려면은 초기 비용은 얼마나 드나요?
네. 저희 같은 경우는 정말 무일푼에 돈이 없어가지고 무리하게 좀 대출을 받았어요. 솔직히 <laughs> 말씀드리면. 그래서 한 보증금 포함해서 천오백 정도 들었고요. 여러분 절대 이렇게 <laughs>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아직은 빚을 좀 지고 성장하는 과정 중에 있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네네, 들어오셔도 돼요. 구경하세요. 애기 몇 살이에요? 아, 그래요. 저희 애는 네 살이에요. 안녕. 너무 이쁘다. 인사해도 돼요? 저희 애는 괜찮은데 혹시 부담스러워 할까 봐. 안녕. 너무 이쁘다. 저희 큰애가 대형견이 있었는데 여덟 살이었어요. 근데 무지다리를 건넜는데 되게 건강하네요. 얘는 만복이요. 만복? 네, 복 많이 받으라고 만복이에요. 복 많이 받으세요 해, 만복아. 이제 들어와, 이제. 만복 들어오세요. 일로 들어가. 만복이 들어와. 아이, 착해. 네, 제 만복이 그린 거예요.
아, 직접 다 그리시는 거예요?
네네네. 애기 종이 뭐예요? 아, 제가 말티즈 아직 그림을 못 그렸어요. 다음에, 그려놓을게요.
다음에 그려.
지금 주문이 많이 밀려가지고요.
오.
<laughs> 네, 여러 지금 강아지들을 주문이 들어왔는데 작업 못하고 있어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손님들이랑 이렇게 소통 많이 하시나요?
네, 그러려고 가게 차린 것 같아요.
네. 특히 또 강아지 손님이 많아가지고.
<laughs> 네, 맞아요. 그래서 소통하기도 너무 재밌고 일하는 것 같지 않고 너무 재밌어요.
그리고 또 문을 열어놓으니까 사람들이 연 거를 또 인식해서 또 많이 들어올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희가 그 건물 조금 안쪽으로 들어와 있어가지고 웬만하면 이렇게 문을 개방해 놓는 편입니다.
네. 어떻게 보면 영업 전략도 되겠네요.
네, 맞아요. 그리고 저희가 항상 아침에 출근하면 향을 피워요. 그날그날 컨디션에 따라서 약간 공간 스타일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보통 왜 그 상품을 기억하는 경우도 있기는 하겠지만 우리가 왜 어디 기억하기 쉬운 공간에 가면 좀 냄새가 좋은 냄새로 많이 기억하잖아요.
냄새.
그래서 약간 영업 전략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laughs>
원래 사람들이 후각에 더 기억을 잘하잖아요.
맞아요. 네네, 시각, 청각, 후각이 있는데 저희는 후각을 좀 이용해서 <laughs> 손님을 유입하는 영업 전략입니다.
음.
그래서 이거 향 맡고 어 이거 무슨 향이야? 이러고 많이 들어오세요. 진짜 실제로.
음.
아, 이렇게 문 앞에다가 향을 태우는 편입니다. 어서 오세요. 구경하세요. 만복이 일로 와. 강아지 괜찮으세요? 강아지 인사하셔도. 만복아, 만복이 출동! 오늘 알바 나왔어요, 만복이. <laughs> 잘 안 나오는데 원래는. 아, 만복이 이제 들어가, 이제. 들어가세요.
일로와.
우리 똑똑한 알바생.
강아지한테 알바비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만복아, 간식 먹자.
간식이면 만족하나요?
<laughs> 네. <laughs> 만복 일로 오세요.
강아지가 어떻게 보면 영업 전략이네요, 진짜.
맞아요. 진짜 이 동네 특히나 해방촌에 강아지들 많이 키우셔가지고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저희도 그래서 이사를 오게 된 계기가 개를 키우기 너무 좋은 환경이어서 이사 오게 됐습니다.
특히나 여기 보호자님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강아지 친구들도 많고요.
여기 앞에 그냥 있어도 <laughs> 영업이 많이 될 것 같은데요?
맞아요. <laughs> 사실 차만 안 다니면 문도 열어놓으면 좋은데 차가 다녀가지고요.
아, 위험하니까. 네.
어서 오세요. 저희가 주로 엽서를 판매하다 보니까 이렇게 엽서 봉투가 많이 필요해요.
음.
그래가지고 상시 구매를 해놓는 편입니다. 엽서는 여기 있어요. 디자인별로 정리를 해놨는데요. 그때그때 나, 잘 나가는 상품이 달라서 조금 조금씩 채우고 있어요. 아무래도 이 제품이 제일 잘 나가요. 남산타워 있고 청마리 만보기가 있어가지고.
음. 보호자님들이 좋아하겠네요.
네, 맞아요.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이 좋아하시고 외국인 분들도 많이 하세요. 오늘 손님이 많네요. 원래 이 시간에 손님 없는데.
세 시가 제일 피크라고 하지 않았나요?
네, 지금 한 시 반인데 손님이 꽤 많이 와주셨네요. 오천 원입니다. 봉투 넣어드릴까요?
아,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저희 이거 구매하시면 스티커 제가 드리고 있어요. 이거 일본에서 진짜 유명한 디자인 브랜드거든요.
아,
그래서 예쁘게 쓰세요. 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매하시면 저희 스티커 두 장씩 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제가 직접 그린.
아, 이것도 다 직접 하신 거예요?
네. 네, 만복이에요. 복 많이 받으세요. 해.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봉투 넣어드릴까요?
네. 네.
네. 택배칼 요게 되게 요기, 요긴하게 잘 쓰시더라고요.
아, 네네.
네, 가격도 저렴하고 요거 스티커도 넣어드릴게요. 해방촌 놀러 오신 거예요?
아니, 여기 근처에 살아요.
아, 진짜요? 너무 많죠, 오늘.
애들 다 이거 하고 불꽃 갈래나 봐요.
그러니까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자주 오세요. 아이고, 감사해라.
네. 손님이 왜 이렇게 많은 거예요?
오늘 아무래도 불꽃 축제가 있다 보니까 저기 전망대 쪽에 구경하러 많이 오신 것 같아요.
오늘 엄청 바쁘시겠네요.
제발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지금 오픈 얼마 안 됐는데 <laughs> 손님이 지금 왔다 갔다 많이 하셨어요.
아니요, 장사하면서 일희일비 하면 안 되고 항상 꾸준히 <laughs> 최선을 다해야 하기 때문에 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안, 이렇게 손님이 많이 왔다 갔다 하시는데 매출이 어떻게 되나요?
저희가 아직 매장 오픈한 지 이 개월밖에 안 돼서 매출이 아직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한 달에 한 이삼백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 제가 지금 소품샵을 하기 전에 코로나 때 빈티지샵 하면서 많이 힘들었다고 했잖아요. 그때 사실 빚을 좀 많이 졌어요. <laughs> 그래서 그 빚을 갚기 위해서 빈티지샵을 이제 휴업을 하면서 카페에서 일을 이제 매니저로서 한 일 년 반, 이 년 정도 했거든요. 그래서 그때 빚을 조금 조금씩 다 갚고 아직도 지금 갚고 있는 중입니다. <laughs> 그래서 소자본으로 정말 어렵게 시작한 만큼 또 앞으로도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비용을 줄이면서 창업을 하신 건가요?
그쵸. 정말 무일푼에 아무것도 없이 마이너스로 시작을 했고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진 않는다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너무 하고 싶고 또 뭔가 저만의 가치 있는 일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 뭐라도 해보자 라는 심정으로 저지르고 <laughs> 네, 시작을 했습니다.
음.
또 하다 보면서 또 조금 조금씩 준비를 하다 보니 이렇게 오픈을 하게 된 지 삼 개월이 됐고요. 그리고 이제 시월 달이다 보니까 날씨가 많이 풀렸어요. 그래서 조금 조금씩 매출도 성장하고 있고 많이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있는 상품들 제가 만들었는데 어떻게 만들었는지 보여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는 아이패드로 이 프로그램을 주로 쓰고요. 제가 직접 저희 가게 할 때도 심지어 이렇게 제가 그림을 그려가지고 네, 나름 그냥 이렇게 그렸어요.
아, 인테리어 하신 거예요? 아, 지금 이게 그러면은 아, 아 이게 카운터인가요, 지금 여기?
<laughs> 지금 요거 카운터예요. 여기. 네. 네, 이거 지금 카운터고요. 저희 다 캐릭터들이에요. 그래서 창만이 만보기는 디자인 저작권 등록을 했고요. 제가 제주항공이랑도 협업을 해서 제주항공 배지를 만들었어요. 제주항공에서 유기견 후원을 하는 동호회가 있는데 그 동호회에서 제가 디자인을 한 배지를 주문 제작을 해주셔가지고요.
네.
이렇게도 만들었어요.
음. 아, 그럼 이거 지금 실제로 제주항공 가면은 뭐 볼 수 있는 거예요?
네네, 유기견 보호 동호회 분들께서는 실제로 배지를 하고 계세요. 스티커가 저희 또 잘 나가는데 이렇게 스티커를 제가 직접 펜으로 그렸어요.
네. 아, 직접 다 그리신 거예요?
지금은 가을이라 네, 가을 컨셉으로 그렸어요.
가을 컨셉으로 잡으신 거예요?
아까 요, 요거 스티커가 나갔어요.
아, 그러면 제일 잘 팔리는 상품은 어떤 거예요?
저희가 제일 잘 나가는 상품이요. 바로 이 상품입니다. 해방촌.
그게 제일 잘 나가나요?
네, 아무래도 저희 동네가 해방촌이다 보니까 좀 추억하고 싶으신 분들이 또 많으셔가지고 이 상품이 제일 잘 나갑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사입한 건데 택배칼이 정말 잘 나가요.
유용하겠네요.
네, 실용성도 있고 가격도 저렴하고요. 그리고 마테가 제일 잘 나가요. 마테가 벌써 지금 다 나가고 요, 요렇게밖에 안 남았어요. 여기 또 보시면 저희 강아지 친구들이랑 창만이 만보기를 캐릭터로 해서 직접 만들었어요. 그리고 곱창끈? 좀 실용성 있는 제품들, 소품샵이다 보니까 실용성 있는 제품들이 잘 나가는 편이에요.
음.
요거는 제가 만들었는데 <laughs> 브로치로 만들었어요.
아, 이것도 손으로 직접 만드신 거예요?
네, 제가 이렇게 브로치로 만들었습니다.
아, 손재주가 좋으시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것도 만드신 건가요?
그건 아니고요.
네.
<laughs> 이 면티는 제가 직접 그림을 그려서 만든 면티인데요. 아까 말씀드린 프로그램으로 직접 제가 그림을 그려서 만들었고요. 이 프로그램을 제이피지로 만든 다음에 여기 스냅스라는 사이트에 보시면 여기 패션 의류에서 루즈 fit, 맨투맨, 뭐 세미 크롭 다양하게 있어요. 저는 오버핏으로 했거든요. 남녀 공용으로 입으실 수 있도록 만들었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그림과 사이즈 선택하셔서 제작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프린팅 업체에서 맡긴 상품이 도착을 하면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제가 그림을 그렸다 보니까 면티나 그 다음에 이렇게 엽서로도 만들었어요. 이렇게 직접 제가 엽서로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엽서랑 옷이랑 디자인 같이 해가지고 만든 거네요?
네.
그럼 마진율은 어떻게 되나요?
마진율이라고 아직 할 수 있는 단계는 아니고요. 아무래도 저희 같은 경우는 소규모로 중간 업체를 껴서 하다 보니까 단가 자체가 높아요. 그래서 마진이 사실은 거의 없이 지금 하고 있는데, 그래서 저희도 지금 아예 프린터 기기를 사서 좀 비용을 더 들여서 대규모로 좀 제작을 해야 되나 고민 중에 있고요. 우선 저처럼 이렇게 소자본으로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사이트가 다양하게 있어가지고 이런 사이트 이용하셔서 하나씩 제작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준비가 되신다면 그런 대형 프린터 기기를 사셔서 판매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아이패드로 그린 이 그림을 이 맥북으로 옮겼어요. 이렇게 옮긴 그림을 가지고 달력을 지금 만들고 있는데요.
네.
그 사이트를 좀 알려드릴게요. 여기가 오프린트미라는 업체고요. 소량도 제작이 가능해서 소자본으로 시작하시기는 좋을 거고요. 저 같은 경우는 장바구니에 미리 넣어놨어요. 그래서 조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일월부터 제가 그린 그림들을 제이피지로 만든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일월, 이월, 삼월, 사월 이렇게 쭉 보시면 이렇게 팔월 아까 제가 그린 그림이거든요.
네. 음.
이렇게 달력으로 미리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달력이 한 장부터도 주문이 가능하세요. 그래서 소규모로 시작하시기에는 좋은 업체입니다. 그래서 저장하기 버튼을 누른 다음에 주문을 하면 됩니다.
주문해서 배송이 오는 거예요?
네, 장바구니 가기 해서 여기서 이제 주문하기를 누르면 저 같은 경우는 수량 두 개만 했고요. 두 개 구매하는 가격이 이렇게 만 원이에요. 그러면 한 개당 오천 원이거든요. 그러면 한 마진율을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남겨가지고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거 주문 한 개 마침 어제 도착을 해서 하나 샘플로 보여드릴게요.
짠! 이천이십오 년도 달력이고요.
음.
이 표지부터 일월, 팔월 그림을 보여드릴게요. 아까 보여드린 제품이 바로 이렇게 나왔고요. 요거는 아직 샘플본이라 그림이 조금 다르실 수도 있어요. 네, 어서 오세요. 네, 저희 창만이 첫째고요. 얘가 둘째예요. 네, 만복이. 첫째는 이제 먼저 갔고요. 네, 둘째 이제 여친이에요. <laughs> 뽀메. 감사합니다. 네. 손님이 많이 오긴 하는데 오늘 <laughs> 매출은 저조하네요. <laughs> 아직 시작하는 단계여가지고.
그래도 손님들이 상품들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은데 좀 만족감이 크시겠어요?
네, 맞아요. 그럴 때 가장 뿌듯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사입한 제품들도 있습니다. 업체를 좀 알려드릴게요. 슈퍼 딜리버리라는 업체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일본 제품들을 많이 수입을 해서 판매하고 있어요. 여기 들어가면 요즘에 되게 좋은 게 이렇게 한국어로 다 번역이 돼서 보실 수 있으세요.
음, 일본어 사이트인데 한국어로 번역되는 거예요?
네. 네네. 그래서 제가 실제로 구매한 상품들이 강아지 위주로 있고요. 제가 한 번씩 이제 최근에 확인한 상품들 체크리스트로 이렇게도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장바구니를 제가 넣어놨는데요. 이렇게 다 번역으로 다 바뀌어요. 그래서 똑같이 구매하시면 돼요. 사이트에서 구매하시는 것처럼. 이런 사이트가 또 있고요. 그리고 국내 사입을 할 때는 저 같은 경우는 천유닷컴이라고 해서 여기 보시면 디자인 문구가 아예 카테고리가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뭐 다이어리나 스티커, 편지. 저 같은 경우는 편지를 많이 구매를 여기서 하고 있어요. 도매가로 구매를 하실 수 있고, 이렇게 도매 회원 전용이라고 도매로 회원가입을 하시면 도매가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사입한 제품들이 어떤 상품들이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이 제품인데요. 여기 보시면 저희가 강아지 굿즈 일러스트 그림이 많다 보니까 강아지 위주로 사입을 했고요. 여기 보시면 평상시에는 이렇게 접어서 선물을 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짠 펼쳐서 하시면 다양한 그림이 입체적으로 보실 수 있고요. 메시지는 이렇게 뒤에다가 쓰시면 됩니다. 특이하죠? 여기가 슈퍼딜리버리라는 사이트에서 구매한 상품입니다. 그리고 아까 천유닷컴에서는 제가 택배칼이나 이런 펜들, 그 다음에 이런 편지지 종류들을 구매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음. 아까 손님들이 택배칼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시던데요?
네, 맞아요. 택배칼이 가격도 저렴하고 실용성이 있어서 인기가 많은 편입니다. 띠로리가 그 띠로리 할 때 띠로리 맞아요. <laughs> 띠로리 할 때 뭔가 딱 순간적인 아이디어? 뭔가 그런 상품들을
아까 보여주신 달력 보고 있네요.
네. 이제 시기가 시기인 만큼 이제 시월 달이다 보니까요. 달력 많이 보고 오시더라고요.
음, 보통 내년 달력은 몇 달 전에 준비하시는 거예요?
그래도 한 두 달 전에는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할로윈 지나고 많이 합니다.
그럼 앞으로의 목표가 어떻게 될까요?
앞으로의 목표는 확장 이전을 하는 게 <laughs> 제 목표이고요. 아직 지금 소품과 빈티지 의류 섹션이 나눠서 하고는 있긴 하지만 저의 최종 목표는 좀 더 큰 공간에서 저만의 창의적인 제품들과 다양한 의류 제품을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요. 일본 가면 정말 다양한 상품들이 되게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만 알 수 있는 그런 아이템들이 있어서 그런 아이템들을 최대한 많이 소개해드리고 싶은 게 저의 최종 목표입니다.
그러면 이 영상을 보고 소품샵 오신 분들에게 혜택이 있을까요?
그래서 제가 직접 제작한 엽서를 선물로 드리려고 하는데요. 아까 제가 보여드린 이 그림의 엽서인데요. 직접 유튜브 보고 오셨다고 하시면 제가 이 엽서를 선물로 드릴게요. 꼭 놀러 오세요.
마지막으로 시청자들한테 하고 싶은 말 있으실까요?
저희 정말 소규모로 돈이 없어도 꿈과 의지만 있다면 뭐든지 다 할 수 있다라는 희망을 가지시고 최선을 다하셨으면 좋겠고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정말 용기를 가지시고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진심을 다해서 하다 보면 손님들이 먼저 다 알아보세요. 그래서 진심을 담아서 판매를 하다 보면 어느새 또 성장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힘을 내셔서 꿈과 의지를 가지고 열심히 하세요. 화이팅! <laughs> 많이 놀러오세요. 띠로리 스튜디오 많이 놀러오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화이팅! <laughs>